자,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도록 그랬어. 미분 가능하도록. 그러니까 자, 역시 어, 연속이고 또 좌미 우미 이렇게 돼야 되죠. 그죠? 이렇게. 음. 이거보다 살짝 미분 먼저 해놓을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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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. 먼저 연속 조건에 의해서 양쪽에 삼 넣은 값 같아야 되죠. 구는 삼 넣었으니까 a 더하기 b가 되네. 그지? 좌미 우미 그랬어. 어. 좌미는 이거잖아. 이거 이거. 그지? 예. x가 삼보다 작은 거. 여기다 삼 넣으면 얼마? 육이야. 우미는 자, 요거 미분한 거 여기다가 삼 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? 이에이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치? a가 얼마 된다? 삼 된다. b는 얼마 되겠어? 육 되겠죠. 됐어요? 자, 이제 에프 사 그랬으니까 삼보다 큰 이쪽에다 집어넣겠지? a에 사 빼기 이에 제곱 더하기 b인데 a가 삼이니까 삼 곱하기 사, b는 육이죠? 십이 더하기 육이네. 얼마? 열여덟. 답은 오 번.